샴푸하듯 삼 분 만에 염색이 된다? 말도 안 된다고요? 진짜입니다. 정말 리얼 타임 삼 분 만에 염색 끝! 회춘하는 쾌감, 돌아오는 청춘. 염색 일 회에 겨우 천육백육십 원의 기적. 초스피드 삼 분 염색, 염색가인.
염색 한 번 가격이 천육백육십 원? 과자 한 봉지, 음료 하나 가격도 안 됩니다. 일 년 삼 개월 염색하는 비용이 이만 구천구백 원. 야, 가격 진짜 무슨 일이래요.
섞는 염색? No! 한 번에 쭉 짜서 샴푸하듯 비비면 끝! 삼 분 염색 완료! 당신이 십 년 이상 어려지는 시간, 정말 딱 삼 분! 무려 오 종! 오 종의 특허 성분을 함유! 모발 상하지 않고 매끄러움, 생기, 윤기를 up! 독한 냄새 거의 없고 은은한 향까지! 머리 감듯 비비고 삼 분이면 오케이! 일 회분씩 소포장! 한 번 염색하고 버리면 끝나는 깔끔함! 커피 성분 함유! 자연유래 성분 무려 팔십육 퍼센트! 삼 분 염색, 염색가인 일 년치 십이 회분에 지금 구매 시 무려 삼 회분 더! 염색장갑 십오 회분까지 일 년 삼 개월치 오십 퍼센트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. 잠깐! 삼 회분 체험 실시! 삼 회분 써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오케이! 또 있습니다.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! 무려 삼십 회분 이 년 육 개월치가 사만 구천팔백 원! 내추럴 블랙, 블랙 브라운, 컬러 선택도 자유! 염색 일 회에 음료캔 하나 가격도 안 되는 천육백육십 원에 지금 몽땅 가져가세요. 샴푸하듯 삼 분 만에 염색이 된다? 말도 안 된다고요? 진짜입니다. 정말 리얼 타임 삼 분 만에 염색 끝! 회춘하는 쾌감, 돌아오는 청춘. 그런데도 가격은 염색 일 회에 겨우 천육백육십 원의 기적. 초스피드 삼 분 염색, 염색가인.
염색 한 번 가격이 천육백육십 원? 과자 한 봉지, 음료 하나 가격도 안 됩니다. 일 년 삼 개월 염색하는 비용이 이만 구천구백 원. 야, 가격 진짜 무슨 일이래요.
섞는 염색? No! 한 번에 쭉 짜서 샴푸하듯 비비면 끝! 삼 분 염색 완료!
진짜 삼 분이네. 와, 편하다 편해.
머리 감듯 비비고 삼 분이면 오케이! 커피 성분 함유! 자연유래 성분이 무려 팔십육 퍼센트! 얼룩덜룩 물 빠짐 걱정 없도록 특허받은 호장근 발효 성분 함유!
속속들이 고르게 염색 효과 good!
그냥 샴푸처럼 비비기만 했는데 속까지 너무 잘 됐어요.
무려 오 종! 오 종의 특허 성분을 함유. 모발 상하지 않고 매끄러움, 생기, 윤기를 어! 독한 냄새 거의 없고 은은한 향까지.
자주 염색하니까 머릿결이 나빠졌었는데 이젠 보들보들해요.
삼 분 만에 염색이 잘 되니까 독한 거 아니야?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. 열두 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받은 안심 삼 분 염색제. 그런데 염색 한 번에 천육백육십 원? 이거 놓치면 안 되죠.
나이는 헤어로 결정된다. 당신이 십 년 이상 어려지는 시간. 정말 딱 삼 분.
염색만 했는데도 다들 젊게 봐주니까 정말 기분 좋습니다.
머리 감듯 비비고 삼 분이면 오케이. 나 혼자서도 쉽게 쉽게. 일 회분씩 소포장. 한 번 염색하고 버리면 끝나는 깔끔함. 모발 상할 걱정 다운. 두피 걱정 다운. 귀, 이마, 목에 묻어도 금세 지워져 더욱 깔끔.
젊게 보이면 좋은 거 누가 모르나요? 하지만 번거롭고 하기 힘든 염색, 또 가뜩이나 없는데 머리카락 더 빠질까 봐 걱정이고 머릿결도 걱정이잖아요. 자, 이제 걱정 싹 지우고 단 하나, 순하고 빠른 삼 분 염색, 염색가인.
모발이 가늘어지고 힘도 없어서 염색이 늘 겁이 났는데 성분이 좋아서 이젠 걱정 안 해요.
사십사 년 전통 서울 화장품, 프랑스 비건 인증, 우수 화장품 제조 품질 기준 관리 기업, K-뷰티 글로벌 기업, 염색 전문 기업에서 만든 염색가인.
샴푸하듯이 비벼서 삼 분이면 염색 끝! 혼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. 독한 냄새 없고 순하기 때문에 염색 주기 빠르신 분들도 걱정 없이 이젠 꼭 염색 가인하세요.
삼 분 염색, 염색가인 일 년치 십이 회분에 지금 구매 시 무려 삼 회분 더! 염색장갑 십오 회분까지 일 년 삼 개월치 오십 퍼센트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. 잠깐! 삼 회분 체험 실시. 삼 회분 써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오케이. 또 있습니다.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. 무려 삼십 회분 이 년 육 개월치가 사만 구천팔백 원. 내추럴 블랙, 블랙 브라운, 컬러 선택도 자유. 염색 일 회에 음료캔 하나 가격도 안 되는 천육백육십 원에 지금 몽땅 가져가세요.